제가 최근에 클랜을 만들었었어요. 한 2주쯤 됐나? 시간이 좀 지났는데 가입 신청 메시지를 재미있게 보내주시는 분들을 제가 받겠다 했었거든요. 일단은 첫 번째 분 요제님 신청 메시지가 없죠. 이런 경우 바로 그냥 X 눌러버려. 수능 외국어 영역 8등급의 과거가 발목을 잡아 강제로 클랜 채팅 마라를 즐기고 있는 <laughs> 오케이. <laughs> 오케이. 수능 외국어 영역 8등급의 과거 8등급 과거자 락님, 락님이라 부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라코타님. 글자 제한 때문에 많이 못 쓰지만 사랑합니다. 사랑 고백좌 제로님. 오, 라코타님 당신의 tasty한 팰월드 영상으로 입덕후 라코타님의 당신의 sweet한 목소리가 too good and I want join your club. <laughs> 아, 이런 거 좋아요. 저 이런 거 좋아합니다. <laughs> 인교 바보님 가입시켜줄래? 아니면 나랑 사귈래? 남자임. 저 여자친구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바로 그냥 X. <laughs> 헐. 어? <laughs> 응? 라코타님 클랜에 상당히 위험한 사람인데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스파이더맨 양아버지를 가장 잘 쓰고 모든 힐러를 섭렵하였지만 티어는 골딱인 사람입니다. 영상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실버 1. 아, 이분도 거짓말을 치고 싶진 않았을 거예요. 실버로 떨어진 거를 보여주고 싶지 않았을 거예요. <laughs> 근데 오케이, 제가 좀 늦게 봤네요. 신청 메시지를. 이때리 라따뚜이 친구가 없는 저의 친구가 되어주세요. <laughs> 프로필 사진도 졸라 고독해 보여. 철판 누룽지님, 라코타가 코레파면 라코파. 낄낄 죄송합니다. 이 3초 사과룰이죠. 사과룰을 지켰어요. 그래서 일단 두겠습니다. 라코타님 김이 빠진 뭔지 아세요? 점점점. 그래서 김이 삐지면 뭐죠? 이거 댓글로 알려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라코타님 영상 보고 왔습니다. 클랜에 들어가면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리의 친절한 유튜버 라코타님이 신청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평화로 가는 길은 단 하나, 라코타 클랜의 가입이다. 대충 울트론 보이스 이런 것도 꽤 좋습니다. 선생님 진짜 로아 영상 때부터 보고 있는 팬입니다. 형 덕분에 마라도 시작했어요. 가입 받아주시면 공중제비도는 생각하겠습니다. 사랑해요 라코타 형. 아, 항생제님. <laughs> 아, 제 로아 영상을 보고 팬이 되셨군요. 그래요? <laughs> 제 채널에 있는 유일한 로아 영상은 그거 하나거든요. 제가 로아를 플레이한 적은 없고요. 로아 플레이 영상을 올린 적은 없고 옛날에 로스트아크 시네마틱 영상을 올린 적이 있어요. 되게 옛날에. 그거를 보셨던 건가? 그 영상 말씀하시는 거겠죠? 그게 아니면은 저는 로아 영상을 올린 적이 없습니다. 예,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애매해요. 이거 이분 이거 영상 보시면은 댓글 달아주세요. 시리알 레페바님, 만약 저를 클랜에 안 넣을 시 새벽 4시에 I'm dangerous! 소리가 당신 안방 침대 밑에 들릴 것입니다. <laughs> 이런 것도 좋아해요. 일단은 진짜 재밌는 것부터 일단 받아볼까요? 일단 외국어좌 일단 받겠습니다. 라코타의 당신의 tasty한 팰월드 영상으로 입덕 후 팰월드 영상을 제가 딱 하나 올렸었거든요. 그때 당시에 제가 뭐 TMI이긴 한다마는 감사드리는 점, 어차피 배속시킬 거긴 한데 이분은 받으면 정말 위험할 것 같은데 <laughs> 친구가 없는 저의 친구가 되어주세요. 일단 받겠습니다. 첫 로아 영상 때부터 보고 계신 거면 도대체 뭐지 이게? 이거 진짜 댓글 달아주세요. 궁금하네. 이거 무슨 영상 보신 거지? <laughs> 이분 일단 레벨이 낮긴 하신데 일단 받아보겠습니다. <laughs> 재밌는 것부터 일단 받아볼게요. tasty좌 받고요. 호박죽좌. <laughs> <laughs> 아, 상당히 위험한 사람 같은데. 아, 궁금해요. 일단 받아보겠습니다. 컨셉이 이렇게 확실한 거 좋아요. 나중에 이게 클랜분들 컨셉이 확실하신 분들 있잖아요. 나중에 듀오도 돌려보면서 같이 게임을 한번 해보고 싶네요, 다들. 그리고 영상도 만들고 그렇게 해보고 싶습니다. 근데 제가 이게 모든 분들을 제가 클랜으로 받아들이고 싶은데 이거를 받게 되면은 사실 제가 처음 말씀드렸던 재밌는 가입 신청 메시지 보내주세요에 맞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어쩔 수 없이 제가 X를 누르겠습니다. 이런 것들은 미안해요. 죄송합니다. 사랑합니다. 아, 클랜 꼭 가입하고 싶은 내용인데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거는 안 죄송해. <laughs> 이거는 궁금해서 제가 일단 놔두고요. 일단은 공평하게 다 받지 않고 이것만 남겨두겠습니다. 재밌는 가입 신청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그때 또 받도록 하겠습니다. 클랜 제가 거절 눌렀다고 너무 막 이렇게 마음 상해하지 마시고 네, 죄송합니다만. 선생님 안녕하세요. 그 설마 라코타 클랜 <laughs> 아, 혹시 그분이세요? 헐크 그 승관 닉네임? <laughs> 아니 근데 어쩌다가 그런 닉네임을 갖게 되신 거예요? 확인 버튼 누르니까 바로 되더라고요. 이 닉네임으로 결정하시겠습니까? 문구도 안 뜨고 호기심으로 했는데 <laughs> 아, 그래도 이게 기억에 지금 강렬합니다. 호기심이었다니. 근데 아무리 호기심이어도 그거부터 나왔다는 것 자체가 이미 이 마음속에 내재되어 있던 그 마음이 나온 거 아니에요? 사실 이미 그런 사람이었던 거지. 그걸 원했던 거지. 원했기 때문에 한번 눌러본 거지. 마음이 큰 사람이 너무 좋더라고요. 아, 헐크가 그래서 헐크가 장난 아니긴 하죠. 당신은 누구십니까 도대체? <laughs> 닉네임이 좀 강렬할 만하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마저 남은 하루 행복하게 보내세요.